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닥터 조동혁입니다. 오늘은 말기 심부전 환자에서 필요한 몇 가지 사항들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질문하신 내용이라서 그분의 경우를 떠나서 전반적으로 말기 심부전 환자분들에 대한 필요한 상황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토픽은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좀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가족 중에 투석한 지 이 년째 되는 환자분이 있으신데 일주일에 세 번 투석을 하시고, 그런데 간지럼증, 등통증, 종아리 통증 이런 것들이 밤에 굉장히 심하다 그런 말을 하시고, 요독으로, 그리고 요독 증상으로 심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남았는데 어느 날 조금 식사를 많이 하셔서 일일구 실려가서 폐부종과 폐렴을 진단을 받으셨다 하십니다. 그래서 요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말씀드릴 수 있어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이분이 현재 투석을 중이시고 간지럼증과 종아리의 통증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심장 기능, 폐부종, 폐렴에 대해서 굉장히 흔한 일이고 중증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말기 심부전 환자분들이 흔하게 겪는 증상들이 있는데요. 극심한 피로감, 전신 무력감, 발목이나 발 또는 얼굴의 붓기, 그게 더 심해지면 숨가쁨, 폐에 폐부종이 일어나고 일반적으로는 식욕이 저하되고 메스꺼움, 구토 이런 것이 있고요. 가려움증도 굉장히 심하고 피부 건조증, 피부색 변화가 새까맣게 변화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물론 수면장애, 불안정한 수면 등도 있고 근육경련, 특히 밤에 발생하는 근육떨림이 많이 있습니다. 투석을 하시면서 치매가 오는 것 같다, 왜냐하면 집중력이 저하되고 기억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것들도 흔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콩팥이 망가진 그것 때문에 오는 증상도 있고, 말기 신부전에 투석을 함으로써 투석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나 그런 것도 있고, 콩팥이 망가져서 투석을 하지만 투석이 해줄 수 없는 영역의 분야 때문에 생기는 증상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투석을 하신다고 투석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고 콩팥이 나빠서 생기는 증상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투석 환자분의 주의사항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분 섭취 관리입니다. 이 수분 섭취 관리 때문에 환자분들과 투석센터의 간호사들이 매일마다 싸우는 것을 투석센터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싸운다고 말하는 것은 실제로 뭐 그런 싸움이 아니라 투석 전문 간호사분들이 이렇게 물을 많이 마시면 어떻게 해요? 큰일 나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환자분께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듣지 않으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좀 꾸지람을 하시듯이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간호사분들의 성격에 따라서 그게 좀 환자가 느끼기에는 자신한테 너무 꾸짖거나 욕을 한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환자 입장에서는 수분 섭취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해진 양 이상의 수분 섭취를 하면 체액 과부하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숨도 차고 이러니까 간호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걸 굉장히 세게 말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항상 목이 마르고 물을 실컷 먹는 게 자신의 소원이라고 할 정도로 힘들기 때문에 환자와 간호사나 의사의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제 관점 차이, 말이 이제 좀 세게 가면 환자는 서운해하고 하는 대표적인 것이고요. 그리고 식이요법, 영양관리에서 이 투석 환자에서는 칼륨과 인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나트륨 섭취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 적게 먹으라는 거죠. 관리라고 하는 거는 제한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칼륨이 높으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칼륨 제한하는 게 굉장히 세게 교육이 많이 되고 있다 보니까 먼저 콩팥에 문제가 있다 하면 칼륨 제한을 해야 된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압니다. 그런데 이 칼륨은 콩팥 기능이 떨어진 만성신부전 환자 중에서도 이제 말기 정도로 갔을 때 칼륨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특히 이제 삼 기, 사 기 초반 정도에는 칼륨 문제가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대부분의 삼 기와 사 기 초반의 분들은 칼륨 제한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삼 기 후반대나 사 기 초반이라고 해도 칼륨에 문제가 있으신 분은 칼륨을 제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자기가 말기 심부전 환자가 아니라 만성 심부전 삼 기나 사 기 초반이라고 하면 칼륨보다 인의 섭취를 제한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투석 환자 말씀을 드리니까 투석 환자분들 중에서 인은 그대로 계속 중요한데 그때부터는 칼륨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훨씬 많아지다 보니 칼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칼륨이 이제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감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건강한 음식들이 칼륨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기 심부전 환자 투석하시는 분에서는 이런 건강 음식이라고 알려진 음식들이 자신에게는 독이 되죠. 칼륨이 조절이 안 되면 어떻게 되냐? 칼륨이 조절이 안 되면 칼륨은 우리 몸에서 전기 자극을 만드는 전해질로 쓰이기 때문에 전기 자극은 심장이 뛰게 만들고 근육이 수축을 하는데 필요한 전해질 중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칼륨이 너무 높으면 근육 수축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근육이 이제 우리가 심장이죠. 심장도 근육이니까 심장이 뛰는데 문제가 돼서 결과적으로 부르르 떨다가 딱 멈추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칼륨이 너무 높으면 부정맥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심정지가 돼서 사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칼륨 제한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투석 환자나 거의 말기 환자분들에서 시작이 되고요. 대부분의 삼 기 만성 신부전에서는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가끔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삼 기라고 해서 자신이 칼륨이 높다 하면 그런 분들은 조절은 하시긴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는 삼 기, 사 기, 말기 모두 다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특히 말기 환자분들에서는 인이 조절이 안 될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합병증을 눈에 띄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이 많이 드는 음식은 유제품, 콜라, 견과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을 줄이려면 가공된 음식이나 콜라 이런 거는 절대 드시지 말라고 하는데요. 벌써 그런 거를 제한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가공된 거는 원래 한국 분들은 잘 안 드시고 콜라 같은 것도 벌써 뭐 콩팥이 안 좋다 하면 끊으셨는데, 어디서 많이 섭취가 되냐면 견과류나 음식들에 들어있는 조미료 때문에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조미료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한국 음식을 조리하는데 많이 쓰이니까 음식을 드실 때는 오히려 미국 음식의 뭐 스테이크 해서 소금하고 후추만 살짝 뿌려서 먹는 그런 스타일로 먹으면 되는데, 이게 한국에 제육볶음을 만들었다든지 물에다가 풀풀 끓여가지고 닭고기를 먹었다면 괜찮은데, 이걸 삼계탕으로 해서 그 삼계탕 안에는 여러 가지 조미료들이 들어가잖아요. 몸에 좋다고 하는 그런 것들까지 들어가는데, 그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말기 신부전 환자에서는 치명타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미료가 많은 음식들은 인이 많이 들어서 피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콩팥이 안 좋아지면 점점 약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투석을 할 정도까지 안 좋아지시면 콩팥이 망가져서 투석을 하더라도 이 투석으로 해줄 수 없는 부분야는 약으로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콩팥이 안 좋을 때는 약이 굉장히 많이 들게 됩니다. 투석을 하더라도 많은 약을 복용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 투석을 할 정도 되신 분들이 다른 큰 중증이 있으실 때, 특별히 심장 문제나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다른 질병 때문에 드시는 약 이런 것들과 또 겹치는 것들도 있고, 상호작용해서 이제 더 이상 드시지 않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중복이 되는 것도 있고, 용량이 자꾸 바뀌다 보니 환자가 또 혼동을 해서 용량을 줄였는데도 옛날 용량으로 드신다든지 이런 일들이 흔하게 발생되기 때문에 약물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이 어떤 약물을 먹는다면 그 약에 대한 이름과 몇 밀리그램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많은 분들이 의료 쪽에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그냥 알약 같은 거를 보고 동그란 파란 약을 먹어요. 뭐 동그란 네모난 약을 먹어요. 조그만한 하얀색 먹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러면 의사가 어떤 약을 처방해서 아, 이게 너무 세니까 좀 줄여야 되겠다, 이럴 때 굉장히 혼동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어렵다고 하시더라도 그 약의 이름을 항상 외우지는 못하더라도 보면 알게 인지를 하실 수 있게 자꾸 쳐다보시고, 의사와나 간호사와 소통을 하실 때는 동그란 하얀 약 이런 식이 아니라, 아니면 혈압약이다, 당뇨약 두 개 먹어요 이런 게 아니라 당뇨약으로 글리피자를 먹어요, 혈압약으로 로살탄 이십오 밀리그램을 하루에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야지 이게 아 혈압이 높으니까 뭐 로살탄을 오십 밀리그램으로 올리죠 라고 해서 만약에 올리면 다음 달에는 로살탄 오십을 먹습니다 말을 해줘야 되는데, 옛날 약 주신 거 먹어요 그러면 오십 밀리그램을 먹는지 이십오 밀리그램을 먹는지 로살탄을 먹는지 암로디핀 노바스크를 먹는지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헷갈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항상 그 약에 대한 이름을 아셔야 됩니다. 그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미국에서는 약병을 그냥 항상 가지고 다니시면서 그걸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든지 아니면 리스트를 적어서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이 약 리스트를 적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약 리스트에 오십 밀리그램을 먹으라고 써놨는데 예를 들어서 이십오 밀리그램으로 줄였다면 그 약에 이십오 밀리그램으로 줄였다는 것을 안 적어놓고 이십오 밀리그램을 타서 드시면 약에 종이에는 오십이라고 써있고 먹는 건 이십오 밀리그램으로 먹고 있는 그런 일들도 종종 발생이 되니까 항상 이 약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시고 다니셔야 됩니다. 왜 이게 더 큰 문제가 되냐면 일반적으로 약을 한두 개만 드시는 분들은 그게 조금 빗나가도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투석 환자가 되시는 분들은 몸에서 그거를 핸들을 하는 능력도 적어지고 과다하게 복용이 됐을 때 그 합병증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약의 복용이 아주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연세도 많으신 분들이 콩팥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또 영어가 어렵다, 그리고 약의 이름들이 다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해서 어려워하시는데 이거는 굉장히 신경을 써서 챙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의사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환자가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의사가 지시한 약이 아니라 다른 약이 먹게 되면 환자는 결과가 안 좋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자, 그리고 투석 환자분들 중에서 혈액 투석을 하시는 분은 항상 혈관을 일주일에 세 번씩 찔러서 투석을 하고, 복막 투석을 하시는 분은 매일마다 배에 있는 캐테터를 통해서 용액을 넣었다 뺐다 하다 보니까 그쪽에 대해서 감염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위에 감염이 있는지를 관찰을 하셔야 되고요. 혈액 투석하시는 분은 투석하는 혈관에 빨갛게 붓거나 통증이 있거나 이러면 바로 간호사나 의사에게 연락을 해서 관찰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복막투석 하시는 분은 배가 아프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교육을 받으시고 바로 보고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열이 나거나 오한이 생기면 바로 응급실을 가시거나 병원을 찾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인이 열이 나는 것과 콩팥이 안 좋아서 투석을 하시는 분이 열이 날 때는 일반인이 열나서 큰 문제가 생기는 시간보다 굉장히 급속도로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면 바로 병원을 방문하시거나 응급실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혈압 관리가 일반인보다 더 중요하게 되는데요. 중요하다는 거는 꼭 혈압 수치 자체가 일반인보다 더 낮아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요. 투석을 하게 되면 혈압이 굉장히 들쑥날쑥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게 좋고요. 들쑥날쑥할 때 올라갈 때는 막 백구십, 이백까지 올라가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또 투석을 하면 막 저혈압까지 빠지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각각의 환자가 혈압이 얼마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의 혈압이 어떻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지를 의료진이 알게 하셔야 됩니다. 그걸 알게 하려면 집에서 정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해야지, 투석을 하고 집에 갔더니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혈압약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투석을 만약에 월요일 날 하고 수요일, 금요일을 하시는 분이 월요일 날 투석을 하고 집에를 갔는데 이제 혈압이 어떻는데 수요일 날 투석을 해야 되는데 화요일이면 벌써 혈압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혈압약 조절이 조금 다르게 또 해드려야 되는 경우들이 나오다 보니까 언제 혈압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를 매일마다 정기적으로 측정을 하셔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고혈압 환자도 투석을 하고 나서 갑자기 혈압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지럼증, 무력감 아니면 저혈압의 증상이 있다고 하면 의료진에게 말씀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빈혈과 피로 관리인데 모든 분들이 피로하다는 말씀을 다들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 피로가 어디서 왔느냐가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고 우리가 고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 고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빈혈 관리입니다. 빈혈이 너무 심해지면 피로가 더 악화되니까 빈혈은 말씀을 안 하셔도 투석센터에서 계속 한 달에 최소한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를 피검사를 해서 그 빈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석센터에서 혈액 투석을 하시는 분은 투석을 하면서 조혈제와 철분제를 그 혈액 투석을 하면서 혈관 주사로 넣어드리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혈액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자신이 조혈제나 철분제를 맞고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 거를 맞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도 되고, 그거는 알아서 병원에서 잘 해주고 있는데, 이제 복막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조혈제와 철분제를 병원에서도 맞기도 하지만 집에서도 맞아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정확하게 투여를 받기 위해서 챙기셔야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큰 병은 아니지만 이제 호소를 하는 것 중에 이제 피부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피부가 뭐 푸석푸석하다, 새까맣게 됐다, 피부가 건조하다, 간지럽다 이런 거는 굉장히 흔하게 발견이 되는데요. 특히 이제 피부가 간지럽다라고 하시는 분이 많은데 피부가 간지러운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보습 뭐 이런 문제도 있고 인의 관리가 안 돼서 간지러울 수도 있고 해서 여기에 대해서는 또다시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차원에서 피부 관리를 할 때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피부를 긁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근데 간지럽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엄청나게 긁고 신장내과 전문의한테 말씀을 하셔서 이 피부가 왜 가려운지에 대해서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환자의 피검사 이런 거를 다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치를 제대로 받으시면 피부 간지럼증은 좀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조절 자체를 환자분께서 잘 못하셔서 계속 간지러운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정확하게 왜 간지러운지를 환자도 알아야지 그 행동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추가로 다시 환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강의를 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신건강과 정서적 관리라고 써놨는데요. 이 투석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칠십 퍼센트까지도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의사들은 뭐 거의 다 있지 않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울증이 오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불안감, 무기력감, 흥미상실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우울증이 심하다 라고 하면 의사에게 말씀을 하셔서 항우울증 약을 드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말기 심부전 환자에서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일어나고 합병증이 생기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응급한 상황들은 조금 아셔야 되는데, 응급한 상황 중에서 심각한 호흡곤란, 뭐 숨이 찬다든지 가슴이 아프다 그러면 이제 심근경색증을 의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폐에 물이 차서 폐부종이 있거나 울혈성 심부전의 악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심장과 폐에 문제가 되는 것들은 바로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투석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심근경색증 같이 온다면 이제 혈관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응급실에 가셔서 거기에 대한 심장 검사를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갑작스런 의식 혼란 이런 것들은 환자가 감염이 되면 의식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감기가 들은 줄 알았는데 복막 투석하는 부위나 아니면 혈관 투석하는 부위에 감염이 있을 때 아프다기보다는 정신혼미가 먼저 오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정신혼미가 있으면 꼭 뇌졸중이 아니라 감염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이런 경우는 빨리 항생제를 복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으면 바로 병원에 연락을 하시거나 응급실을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혈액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혈액투석하는 그곳에 바늘을 큰 걸로 찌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지혈이 안 돼가지고 이게 출혈을 과다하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출혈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심장 문제 때문에 피 묽게 하는 약을 드신다든지 아니면 fistula, 그 혈액 투석을 하는 그 부위에 협착증이 오면은 거기에 압력이 높아져서 출혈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약 때문에 출혈이 하게 되는 건지 아니면 협착증 때문에 출혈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출혈을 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으면 피가 나는 게 멈췄다고 하더라도 투석센터에 있는 신장내과 전문의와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 계속 출혈이 멎지 않는다 그러면 응급실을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아무리 짧게 설명을 하려고 해도 벌써 길어진 강의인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이 아주 아주 일부분의 일어나는 일입니다. 신장 환자분들은 굉장히 많은 다른 질환들도 많지만 또 굉장히 많은 합병증과 문제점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자신의 의사와 이야기를 하고 간호사와 이야기를 하면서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혈액투석을 하시는 경우는 일주일에 세 번을 하기 때문에 항상 정기적으로 투석 일정을 꼭 반드시 지키시고, 복막투석 환자분은 매일마다 해야 되니까 그것을 복막투석 간호사와 이야기를 하셔서 정확하게 투석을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정기적으로 신장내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게 됩니다. 저도 보통 이제 세 번째 주 목요일에는 혈액투석이나 복막투석하는 간호사와 그리고 영양사와 대동해서 환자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황을 리뷰를 하고 플랜을 잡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환자분들이 보통 투석을 하러 오거나 했을 때 간호사분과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이제 어떻게 큰 방향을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게 리뷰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떤 문제들이 있으면 반드시 간호사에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떤 궁금한 것이 있으면 자신의 의료진과 꼭 소통을 하셔서 합병증이나 문제가 있는 것을 미리 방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투석 환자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증의 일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좀 많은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되고 세밀하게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 흔한 중증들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야기가 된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 들어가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말기 신부전이라 투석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고 규칙적으로 투석을 하시기 때문에 그 이외의 시간을 또 잘 활용할 수도 있다 보니까 말기 신부전이 돼서 투석을 한다고 모든 것을 포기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하지만 굉장히 중증의 문제다 보니까 이 콩팥에 대해서 그리고 그 관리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셔서 그것을 제대로 관리를 한다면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